7월 둘째 날입니다. 오늘이 조금 물때인데 어선들은 안강망, 소형에서 한 30척 정도 입항을 하였습니다. 어제 7월 1일부터 갈치 금어기를 시행한다 했는데 보시다시피 이렇게 새로 조업하여 들어온 배들은 갈치가 없고 거의 이래 잡어들 수준입니다. 병어 그리고 황석어 몇 상자씩 있고, 이렇게 갈치가 몇 상자씩 있는 배들은 6월 30일까지 조업을 하고 이제 막 입항을 한 배들입니다. 요 부분에 안강망 한 3척 정도가 6월 30일까지 조업을 하고 갈치를 반입한 어선들입니다.
보시는 것처럼 우리 목포수협에서는 이 갈치 씨알 구분을 이렇게 그 띠로 구분을 하는데, 이런 세 띠 정도가 그냥 한 4, 5cm, 몸통폭이 한 4, 5cm 되는 그런 정도고, 이 전체 어선들을 놓고 보면은 이 띠로 구분을 한다 해도 그 정확한 규정이 없는 상태라 각 어선별로 세 띠도 좀 굵게 잘 담긴 배들이 있는 반면 이런 식으로 그냥 뭐 젓갈용 거 풀치 수준으로 담겨 있는 배들도 많아서 이 몇 띠 갈치가 얼마네 하는 그 말만 가지고는
한 가격이 안 돼, 그게.
갈치 굵기를 논할 수가 없습니다. 딱 경매에 들어가서 각 이 샘플을 몇 상자씩 이렇게 엎어서 속을 볼 수 있게 해주는데, 그때 씨알에 따라서 가격을 판단해야지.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같은 새띠라 해도 아주 형편없이 잘게 담은 것은 상자당 뭐 2, 3만 원에서부터 한 상자 20만 원 넘는 경우가 허다하게 발생을 하니까, 이제 영상을 보시거나 갈치를 구입하셔서 아, 새띠인데 비싸네, 새띠는 누구는 엄청 싸게 샀더라, 그런 말씀만 가지고는 설명이 불가합니다. 자, 이래 오늘도 이제 첫 경매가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. 어찌 되었든 거의 분위기상으로 이제 8월 전까지는 오늘 갈치가 마지막인 듯 싶으니 좀 가격이 높더라도 좋은 물건이 있으면 매입을 해서 판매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제, 그러니까 다시 말해 7월 1일부터 조업을 해서 반입된 선어들은
선명하네요.
다시 말씀드려서 7월 1일부터 조업을 나갔던 배들은 전체 어획량의 5%, 즉 총 모든 생선을 다 합쳐 100상자를 잡았을 경우에 그중 5상자만 갈치를 반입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들입니다. 지금 보시는 이런 어선들은, 이 안강망 어선은 6월 30일까지 조업을 마치고 들어온 배들이라 갈치가 좀 있고,
정도 32, 3만 원 줘야 조금 더. 32만 원, 32만 원.
커피 한잔 하시죠. 그러자고.